자, 이렇게 신나게 꾸미고 났더니 하나 빼먹은 게 있네요. 지금 평면도를 다시 한번 보시면 앞쪽에 계단이 정면으로 보이는 계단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 높이 부분이 보일 것이고 150 높이가 보일 건데 이 폭은 시험 보실 때는 스케일 100분의 1이니까 그냥 일반 자로 재보시면 한 12cm 정도 나올 거예요. 아, 12cm래 1.2cm 쯤 나올 거예요. 그러면 1200쯤 된다는 소린데, 자, 이쪽으로 가서 벽체 끝에서 offset 1200만큼 진행을 하시고요. 자, 이 부분까지 계단이 나온다는 소린데 계단은 흰색 도면층으로 표시하시면 좋겠습니다. 높이 약간 높여 놓으시고요. 자, 땅에서 offset 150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한 번 더 다섯 번 표시를 하시면 750 높이에 해당되는 계단의 모양이 나오고요. 이 끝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이 나옴으로 인해서 이 아랫부분의 홈통은 보이지 않겠네요. 이렇게 꽂아지는 것처럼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홈통 거리쇠와 이 선홈통의 문자 위치를 좀 수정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보시면 난간이 보이는데 이 멀리서 보이는 이 가로 난간과 세로로 올라가는 난간이 이렇게 보여요. 높이의 차이가 날 건데 결과적으로 보시면 이런 형태의 난간대가 보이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홈통이 앞쪽에 있고요. 이게 난간이 뒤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게 되어 있고, 앞에서 봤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900이고요. 그리고 최종 높이에서 여기까지 높이가 900. 그래서 이렇게 앞에 얇은 것과 이 두꺼운 것이 다른 형태로 보이게 되는데요. 가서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에서 offset 900만큼 올리시면 이게 이 첫 번째 단에서 900만큼 올라온 것이 되고요. 끝에서 50만큼 들어와서 거기서 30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난간의 위치에요. 너무 끝에 붙으면 고정하기가 어려워서 조금 안으로 집어넣어서 표시를 해봤어요. 자, 세로 난간은 여기까지 들어가고 세로 난간이 앞에 있으니까 계단을 모두 트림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서 offset 900, 제일 높은 계단에서 900 이렇게 가시면 가로 난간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가로 난간 같은 경우에는 두 점 사이 중간으로 세로 난간과 세로 난간 사이에 라인을 하나 그리시고요. 옵셋 25를 양쪽으로 주시면 전체 50 두께의 이런 난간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50만큼 올라가도 괜찮고 내려가도 괜찮아요. 저는 올라갈게요. 자, 난간대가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에 좀 꺾어진다라는 표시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가로 난간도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중간쯤에 하나 붙이시고 카피를 왼쪽으로 300, 오른쪽으로 300, 자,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모양을 내고 싶어요 하시면 200 정도 선을 내리시고요. 세로 난간 중간중간은 끊어주시고요. 끝까지. 자, 이제 이것을 카피해서 좀 얇게 20 정도 카피. 내려가도 괜찮고 올라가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난간 표시하시고 난간은 녹색으로 표시를 할 거예요. 난간은 녹색, 그리고 계단은 흰색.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하단 부분에 흙을 한번 채워봤어요. 이것은 그냥 라인이나 PL로 이렇게 자유롭게 그리시면 되겠고요. H 엔터에 들어가 보시면 모양 중에서 패턴 중에서 어떤 게 있냐면 ANSI 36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그리고 각도를 45도로 바꿔서 간격은 10, 각도 마이너스 45도 하겠습니다. 각도는 마이너스 45도, 간격은 15로 하시면 이렇게 흙처럼 좀 표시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괜찮은데 그 밑에 보시면 ANSI 38번 이런 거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불규칙한 흙이 있다라는 표시 한번 넣어봤고 파랑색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정원수, 이건 제가 그린 건데 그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정원수는 불러올 수 있어요. 같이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층 파랑으로 바꾸시고 컨트롤 숫자 2번 찾아가 볼 건데 조금 복잡할 거예요. 자, 먼저 경로를 C 드라이브, 로컬 디스크 C, 거기에 프로그램 파일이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파일 있고요. 그 안에 들어가시면 오토데스크가 있어요. 열어볼게요. 자, 그 안에 오토캐드 2016 또는 2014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그 프로그램 찾아가시면 되겠고요. 그 안에 샘플 찾아보겠습니다. 샘플 들어갔고요. KOKR이라고 있어요. 저는 영문 버전이라서 ENUS인데 한글 버전 쓰시는 분들은 KOKR, 영문 버전은 ENUS. 그 안에 디자인 센터 여시고요. 그 안에 landscaping 찾아볼게요. 조경이란 뜻이고요. 플러스 하시고 블록 클릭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조경수처럼 생긴 게 이 부분, 요 아이고요. 이 부분을 꾹 누르고 밖으로 당겨서 화면에 놓으세요. 조경수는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컨트롤 누른 상태로 숫자 2번 들어가서 로컬 디스크 C, 거기에 프로그램 파일, 그 안에 오토데스크, 그 안에 오토캐드 2014 또는 2016 여러분들이 쓰는 프로그램이요. 그 안에 샘플 클릭하시고 영문 버전은 ENUS, 한글은 KOKR 하시고요. 그 안에 디자인 센터 들어가서 landscaping, 그 안에 있는 블록, 여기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것을 끌어다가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로는 정확히 알지 못하면 좀 찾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고 못 찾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을 만약에 시험장에서 질문을 하시는 건 안 돼요. 어디 있습니까? 질문은 안 되고 질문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쭉 찾아보시고 있으면 끌어다 쓰시고 혹시나 못 찾겠다 하시면 새로 그리셔야 될 겁니다. 자, 이제 이것을 갖다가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놓아주시면 화단의 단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녹색으로 도면층 바꾸시고요. 여기 지금 화단에 물이 빠져야 돼요. 그래서 라인을 그냥 끝부분쯤에 조금 띄우고 라인을 하나 그리시고요. 끝내시고 아크 하셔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갈 수 있도록 직선 한번, 아크 한번, offset 100 하시고 이렇게 offset을 안쪽으로 한번 해주시고요. 이것을 점선으로 바꿔보세요. 점선으로.
자, 이렇게 안에 배관이 숨어 있다라는 뜻으로 화단의 물을 지하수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멘트를 하나 복사해서 지하수 연결이라고 적어줄 거예요. 자, 미러 하시고 뒤집어 주시고, 자, 라인을 이렇게 직교를 끄시고 연결해 주시고요. 점도 하나 복사해 주시고, 자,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 지금 이 배관이 끝까지 그린 게 아니기 때문에 녹색 P 라인으로 직교를 끈 상태에서 이렇게 좀 삐죽한 선 이렇게 한번 그려주시면 생략되었다라는 뜻이거든요. 더 있는데 그리지 않겠다라는 뜻으로 생략 표시 하나 넣어주시고요. 지하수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흰색 도면층 바꾸시고 이 집이 좀 높아요. 땅선에서 이렇게 직선을 하나 표시를 해보시면 잡석 부분이 원래 있던 땅보다 이만큼 뜨는 케이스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계단수가 많은 경우에만 이렇게 발생을 해요. 자, 선을 이렇게 하나 그렸고요. 기초 안쪽은 선이 들어가지 않도록 정리해 주시고요. 빨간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 라인을 이렇게 X 하시기 바랍니다. X, 얘도 X, 옆에도 X, 빨간색 도면층으로. 자, 이 부분이 이만큼 떠서 흙을 좀 다졌다라는 뜻으로 카피를 하나 하시고 멘트는 성토다짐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넛도 하나 복사해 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성토다짐이라는 글자를 카피해서 연장하시고 도넛을 하나 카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런 채워 넣는 것들 채워 넣으시고 치수는 생략하도록 하고요. 그 전에 있던 거랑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 전에 거 참고하셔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사선은, 이 부분 네모는 흰색 도면층으로 사선 하나 그으시고요.
자, 문자를 다른 거 하나 카피해 오셔서 중간에 하나, 위에 하나, 옆에 하나 두시고 3.5, 여기는 10, 그리고 중간에는 물매, 물매 라고 멘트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는 보기 좋게, 보기 좋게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교재의 완성본 보시고 빼먹은 게 있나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작업을 하실 땐 좀 체크리스트 같은 걸 만들어서 본인이 평소에 잘 빼먹는 게 어떤 건지를 체크하면서 작업을 하시면